앞으로 나올 거예요.
근데 완독을 할 때에 어떤 분은 계속해서 개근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어떤 분은 가정 형편이 어떤지 간에 못 나가서 집에서 읽으신 분이 계세요.
호명이 됐어.
노란 스티커 다 붙였는데, 그래서
장기영 앞으로 나와. 장기영. <clears throat> 기념패 장기영. 이 사람은 본교회 2012년 2월 20일 월요일에서 2012년 4월 7일 토요일까지 사순절 성경통독 특별새벽기도회에 참여하여 신구약 성경을 암독하였으므로 이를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주후 2012년 4월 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잠실제일교회 당회장 유한귀 목사.
이교현. 엉뚱하게 나오지.
다음 장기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김민성, 내용은 같습니다. 권예원, 내용은 같습니다.
성경 통독한 그 어린 네 소년들, 그리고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셔서 일생 동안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주님이시여, 우리 교회 성도들이 마음 모아서 힘이 되도록 떨기나무 교회 황성준 목사님에게 어제 전달해 싸웠는데 큰 힘이 되게 하시고, 젊은 아이들, 청소년들을 잘 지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여 우리를 살려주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시며 감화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과 그 생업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